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화이트 포르테 비타씨트릭글루타치온 500을 바로 가져와 봤음. 고농도 글루타치온에 화이트토마토, 구연산, 비타민C까지. 구성이 진짜 실화인가? 직접 먹어보니 맛도 은은하게 상큼하고 부담없이 섭취 가능해. 남편 얼굴이 환해졌다고? 피로가 덜해진 느낌이라니 이건 완전 대박임. 믿을 수 있는 원료와 간편한 섭취감, 고함량 구성에 유통기한까지 넉넉해서 안심. 피로 회복이나 미백에 관심 있는 분들께 강력 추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에이브랩 리포글루타치온 콜라겐 이렇게 좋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글루타치온, 콜라겐, 비타민C가 한 번에 들어있다니까 이거 하나로 피부 관리 끝. 오렌지 맛이라 씹어먹기에도 부담없고 리포좀 기술 덕분에 흡수율도 높아진다는 게 핵심임. 피부가 푸석하거나 탄력이 떨어졌다 싶으면 이거 추천함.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데일리 루틴으로 딱. 나도 꾸준히 먹어보려 함. 마음에 드니깐 별 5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리포좀 글루타치온 리포조말 인지질 코팅이 대용량으로 나온다는 소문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 흡수율은 기본, 항산화에 피부 미용까지 한꺼번에 챙길 수 있대서 기대 만땅. 90정씩 4개 세트로 묶어서 대용량이라 가격도 착함. 글루타치온이 체내에서 잘 흡수되게 인지질로 코팅했다니까 믿음직스럽고 식약처 HACCP 인증까지 받아서 더 안심하고 먹을 수 있음. 꾸준히 먹으면 피로 개선에도 도움된다니까 매일 아침마다 챙겨 먹어야지. 마음에 드니깐 별 5개.